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교육 강사 난쌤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책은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라는 책입니다. 제가 그동안 소개해드렸던 책이랑 조금 다른 책인데요. 제가 이 책을 선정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많은 분들을 상담을 하다 보면 그분들의 마음에 공감을 하면서 또 도움을 드려야 되는 부분들도 있는데 가끔씩 진짜 어떻게 해도 이, 이해가 잘 안 될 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세상엔 진짜 다양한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 제가 최근에 또 관심 갖게 된 부분이 바로 이 소시오패스 혹은 사이코패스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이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 책이 그 소시오패스에 대해서 너무너무 자세히 정리를 해주고 있었던 거 가지고 전 너무 흥미롭게 읽었거든요. 저와 함께 이 책을 읽다 보면 혹시 내 주변에 소시오패스가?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한번 책을 읽어보러 가실까요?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 마사 스타우트 지음, 이원천 옮김. 제일 장 칠감, 이 장 얼음종족 소시오패스, 삼 장 양심이 잠드는 순간, 사 장 세상에서 가장 좋은 사람, 오 장 왜 양심은 제대로 보지 못하는가, 육 장 소시오패스를 알아보는 방법, 칠 장 소시오패시의 원인은 무엇인가, 팔 장 당신 옆에 소시오패스, 구 장 양심은 어디에서 왔는가, 십 장 왜 양심이 더 훌륭한가, 십일 장 마멋의 마술, 십이 장 가장 순수한 양심. 많은 정신건강 전문가들은 양심이 거의 또는 전혀 없는 상태를 반사회적 인격장애라 부르는데 전체 인구수의 대략 사 퍼센트, 즉 스물다섯 명당 한 명에 이르는 것으로 보인다. 일반적으로 소시오패시라고 부르며 우리에게는 사이코패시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져 있다. 양심의 존재 유무는 인간을 분류하는 근본적인 기준 중 하나이다. 나는 지능이나 인종, 심지어 성별보다 더 중요한 기준이 양심의 존재 유무라고 생각한다. 남에게 빌붙어 사는 소시오패스와 이따금씩 편의점이나 털면서 사는 소시오패스, 아니면 악덕 자본가로 살아가는 소시오패스가 정말 서로 다를까? 아니다. 근본적으로 그들은 모두 똑같은 소시오패스일 뿐이다. 나는 이 책이 우리의 삶에 미치는 소시오패스의 파괴적인 영향력을 막아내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 양심 있는 사람들은 이 책을 통해 당신 옆에 소시오패스를 알아보는 방법을 배울 수 있고 그 지식을 활용해 철저하게 이기적인 목적을 가진 그들을 물리칠 수 있다. 최소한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이 소시오패스들의 염치 없는 계략에 당하지 않도록 보호해줄 수 있을 것이다. 일 장 제칠 감.
우리가 흔히 양심에 따른 행동이라고 믿는 많은 행동이 실제로는 두려움, 사회적 압력, 자부심, 심지어 단순한 습관 등 다양한 동기에 따른 행동이라는 것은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이다. 친절한 행동, 사려 깊은 처사, 다른 사람들의 반응에 대한 고려, 스스로 옳다고 여기는 일을 위한 명예로운 행위, 이 모두는 대체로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 가운데 일부 혹은 전체가 때로는 개에게 먹이를 챙겨주는 동기가 되기도 한다. 하지만 그 어느 것도 개인의 양심이라고 정의할 수는 없다. 양심이 존재하는 영역은 주로 정서이며 우리는 이를 흔히 감정이라 부른다. 심리학적으로 말한다면 양심은 본질적으로 인간을 비롯한 다른 생명체 또는 사람들의 모임, 심지어는 인류 전체에 대한 감정적인 애착을 바탕으로 하는 의무감을 말한다. 사람 또는 생명체에 대한 감정적인 유대감이 없는 양심이란 존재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양심은 우리가 사랑이라고 부르는 감정의 영역과 굉장히 유사하다. 오감이 신체적인 감각이고 제육감이 직관에 관련된 감각이라면 양심은 기껏해야 일곱 번째 감각, 즉 제칠감에 불과하다. 이 장 얼음종족 소시오패스. 자신의 잘못된 행동에서 비롯된 결과인데도 자신과는 무관하다고 여기는 성향을 미국 정신의학협회에서는 일관된 무책임함이라고 표현하는데, 사실 이런 성향이야말로 반사회적 인격을 진단하는 기초가 된다.
일반적으로 소시오패스는 게임의 과정에서 양심적인 사람들의 인격체계의 일부를 파괴하려는 동시에 부러워하는 감정을 가지고 있으며 강직한 사람들을 특별히 더 자주 공격하기 때문이기도 하다. 삼 장 양심이 잠드는 순간. 때때로 사람들은 테러리스트 같은 악당을 도덕적으로 배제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한다. 전범, 어린이 유괴범, 연쇄살인범들 역시 괴물의 또 다른 본보기이며 누군가 그들에게는 동정받을 권리조차 없다고 주장해도 의의를 제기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그 주장이 옳은지 그른지는 따져보지도 않은 채 말이다. 우리는 너무 쉽게 누군가를 인간이 아닌 무엇으로 격하하는 경향이 있다. 본래 선량한 사람들이 이런 비인간적인 행동을 자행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았다. 역사를 살펴보면 지도자들이 모든 책임을 외집단으로 떠넘기는 대신 그 집단 내부에서 고난과 불안정을 적극적으로 처리하는 태도로 그에 맞는 계획을 실행했을 때 사람들은 외부인들을 조금 더 제대로 바라볼 수 있게 되었다.
반대로 역사에는 제칠감이 없는 지도자가 집단의 양심을 훨씬 더 깊은 최면에 빠져들게 해서 더욱 큰 재앙을 불러온 경우도 있다. 그런 지도자는 공포감을 불러일으키는 선전을 통해 파괴적인 이념을 증폭시킨다. 왜 인간은 고장난 전축처럼 이 서글픈 역사를 반복하고 있을까? 우리가 죽어가는 사람들을 괴물들이라고 믿는 이유는 일종의 최면 상태에 빠져있기 때문이라고 말한다. 이런 상황이 되면 우리는 늘 두려움을 느끼며 자주 무력감을 맛보게 된다. 이 모든 감정과 믿음은 우리의 도덕관념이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심각한 상황을 야기한다. 그런데 여기에 권력마저 이런 양심의 무력화에 개입한다면 그 효과는 더욱 커진다. 합법적인 권위에 따른 명령이라고 여겨진다면 상당수의 사람들은 지시받은 대로 행동한다. 그 행동이 무엇인지 양심에 거리끼는 일은 아닌지는 신경 쓰지 않는다. 권위가 양심을 잠재울 수 있다고 믿었으며 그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주된 이유는 복종적인 사람들이 자신의 행동인 건 맞지만 그 행동을 책임질 주체는 자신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고조정을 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사 장. 세상에서 가장 좋은 사람. 전체 인구의 사 퍼센트가 소시오패스니까 당연히 교도소에는 소시오패스만 득실득실할 거라 여길 수 있다. 하지만 양심이 없는 행동을 저질렀다는 이유로 체포되는 일은 굉장히 예외적이다. 로버트 헤어를 비롯한 연구자들의 조사에 따르면 미국의 교도소 수감자들 가운데 소시오패스는 평균적으로 약 이십 퍼센트에 불과하다. 수감자 중에서 실질적인 소시오패스의 수는 남녀를 불문하고 대략 열 명에 두 명 정도에 불과하다. 달리 말해서 범죄자들 대부분은 소시오패스가 아니다. 오히려 그들은 비교적 정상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들이며 보통 약물 중독, 아동학대, 가정폭력, 대물림되는 빈곤과 같은 부정적인 사회 현실에 따른 결과물이다. 즉, 소시오패스 중에서 공식적인 의미의 범죄자는 아주 소수일 뿐이다. 오 장. 왜 양심은 제대로 보지 못하는가? 소시오패스들이 우리를 순응하게 만드는 강력한 기술부터 한번 살펴보자. 그 첫 번째 기술은 매력이다. 수많은 피해자들은 물론 소시오패시의 진단 기준을 만들려 했던 연구자들은 한 목소리로 양심이 없는 사람들이 강렬한 매력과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의 카리스마를 가졌다고 말한다. 가장 두드러지는 것 중 하나는 위험한 상황과 선택을 좋아하며 다른 사람이 함께 그 위험을 감수하도록 꼬드긴다는 점이다. 우리는 양심 없는 사람들을 알아보기가 굉장히 어렵지만 양심 없는 사람들은 누가 친절하고 사람을 쉽게 믿는지 단번에 알아본다.
또한 양심이 없는 사람들은 누가 성적인 유혹에 약할지도 귀신같이 알아내며 소시오패스의 가장 흔한 기술 중 하나가 바로 이런 성적 유혹이다. 성적인 유혹은 우리가 그 게임에서 받게 되는 유혹 중 하나에 지나지 않는다. 우리는 소시오패스의 연기력에도 쉽게 넘어간다. 그렇기 때문에 지적인 소시오패스들은 전문 배우나 사용할 법한 기술을 구사할 정도로 연기에 능숙한 사람이 많다. 역설적이지만 의도한 대로 감정을 표현하는 능력은 이 냉혈한들의 두 번째 천성이라고 할 수 있다. 마음대로 조절되는 악어의 눈물은 소시오패스의 상징이다. 우리 삶의 질을 높여주는 제칠 감에서 눈가리개를 제거하려면 인간 조건의 다른 비약적인 발달과 마찬가지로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야 한다. 대놓고 하든 소극적인 거부를 통하든 당신의 딸 아이에게 자신의 분노를 무시해야 하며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을 지키지 못할 정도로 고분고분하고 친절해야 하며 어떤 경우에도 풍파를 일으키면 안 된다고 가르친다면 당신은 딸의 친사회적 감각을 강화하기는커녕 오히려 망가뜨리고 있는 것이다. 아이가 자신의 현실 감각을 의심하도록 만들지 말라. 정말로 비열한 누군가를 아이가 정말 비열한 사람이라고 보았다면 아이의 생각이 맞다고 큰 소리로 그렇게 말해도 괜찮다고 얘기해줘야 한다. 소년들은 어떨까? 부모들, 특히 아버지들은 보통 아들에게 무슨 일이 있어도 권위에 복종해야 한다고 가르친다. 누가 봐도 알 수 있을 정도의 권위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혀 훈련을 받지 않았더라도 반사회적으로 그 권위에 복종한다. 그런데 교육을 통해 이런 반사회적인 반응을 더욱 민감하게 만든다면 아이들은 미래에 어떠한 공격적이거나 소시오패스적인 권위에 맞닥뜨리더라도 아무런 저항을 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육 장 소시오패스를 알아보는 방법. 소시오패스를 알아볼 수 있는 최고의 단서는 바로 동정 연극이다. 선량한 사람들은 딱한 사람이 무슨 짓을 저지르더라도 그냥 이해하고 넘어간다. 그러므로 자신의 게임을 계속하길 바라는 소시오패스라면 동정받기 위해 계속 연기를 해야 한다. 칠 장 소시오패시의 원인은 무엇인가? 소시오패시는 단순한 양심의 결핍이 아니라 감정적인 경험을 처리할 능력이 없음을 말한다. 물론 양심이 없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비극적이긴 하지만 말이다. 소시오패스는 사회규범을 따르지 않거나 일부일처 관계를 유지하지 않거나 경제적인 의무를 다하지 않는 사람을 말한다. 그 이유는 간단하다. 종류에 관계없이 의무란 감정적으로 중요한 사람 또는 집단에게 느끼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소시오패스에겐 사람에 대한 감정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 소시오패스들이 진정으로 느낀다고 생각되는 유일한 감정은 당장의 신체적인 고통과 쾌락 또는 단기적인 좌절과 성공에서 비롯되는 원초적인 정서 반응이다. 사회적 요인을 생각할 때 가장 먼저 직관적으로 떠오르는 것은 유년기 학대이다.
미국 수감자들을 대상으로 한 로버트 헤어의 진단적 통계적 연구에 따르면 헤어가 개발한 사이코패시 점검표에 따라 사이코패스로 진단을 받은 죄수의 경우 유년기 가정생활의 질적 수준이 범죄 행위를 한 시기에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 사이코패스로 진단된 사람들은 안정적인 가정생활 여부와 상관없이 평균 열네 살에 처음 법정에 섰다. 반면 사이코패스로 진단되지 않은 수감자들, 즉 기본적인 성격 구조가 상대적으로 정상인 죄수들의 경우에는 범죄 행위를 한 시기와 가정생활의 질적 수준 사이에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었다. 다시 말해 가난하고 힘든 삶은 예상대로 일반적인 범죄를 길러내고 촉진하지만 소시오패스들의 범죄는 자체적인 시간표에 따라 스스로 발현된다. 애착장애는 영아기에 애착이 방해받는 비극적인 상황을 말한다. 그 원인은 부모에게 심각한 감정장애가 있거나 예전의 고아원처럼 아이가 너무 자주 홀로 방치되는 데 있다. 애착장애로 고통받는 아이들은 충동적이고 냉정하며 때로는 부모, 형제, 친구, 반려동물에게 위험할 정도의 폭력성을 보인다. 그리고 소시오패스와 마찬가지로 절도, 파손, 방화를 쉽게 저지르고 어릴 적에는 소년원에서, 어른이 된 후에는 감옥에서 많은 시간을 보낸다. 하지만 그 둘을 동일시할 수 없는 가장 주된 이유는 소시오패시의 전형적인 특성과 비교했을 때 애착장애는 부정할 수 없는 차이가 있기 때문이다. 실제로 애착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매력적이거나 대인관계에 능수능란한 경우가 거의 없다는 점에서 소시오패스와 굉장히 다르다. 비유전적 요인들이 어떻게 소시오패시를 형성하며 그렇게 효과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는 아직도 대부분 수수께끼다. 소시오패스는 유년기 학대나 애착장애의 산물이라기보다는 개인의 타고난 신경학적 요인과 개인이 살아가고 있는 사회 사이에 어떤 상호작용으로 나타나는 것일 가능성이 있다. 과거 서부시대의 무법자들로부터 오늘날 범법 기업에 이르기까지 미국 사회가 우월을 추구하는 자기 우선적 태도를 허용하고 심지어 장려하는 분위기였다는 걸 부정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이다. 개인주의와 개인적인 통제를 극도로 강조하는 서구 문화와 달리 동아시아의 많은 문화는 종교적, 철학적으로 모든 생물의 상호 연관성을 강조한다. 흥미롭게도 이 가치는 양심의 기반이기도 하다. 양심은 상호 유대감을 바탕으로 하는 의무감이기 때문이다. 팔 장. 당신 옆에 소시오패스. 일상에서 소시오패스에 대처하는 열세 가지 규칙. 일. 아무리 싫더라도 양심이 결핍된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반드시 받아들여라. 이. 교육자, 의사, 지도자, 동물 애호가, 인도주의자, 부모 등 어떤 사람이 맡은 그 역할에 기대되는 바와 당신의 직감이 서로 상반될 때는 당신의 직감을 따라라.
삼. 어떤 종류든 새로운 관계를 고려할 때는 그 사람이 제시하는 주장과 약속, 그가 가진 책임에 관해 삼세 번의 규칙을 준수하라. 삼세 번의 규칙을 개인적인 방침으로 삼으라. 사. 권위의 의문을 제기하라. 오. 아첨인지 의심하라. 육. 필요하다면 존경의 개념을 다시 정의하라. 우리는 흔히 두려움을 존경이라고 착각했다. 칠. 게임에 동참하지 마라. 팔. 자신을 소시오패스로부터 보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를 피하고 어떤 종류의 접촉이나 연락도 거부하는 것이다. 구. 너무 쉽게 동정하는 당신의 성향에 의문을 제기하라. 십. 구제할 수 없는 사람을 구제하려고 애쓰지 말라. 십일. 동정심이든 다른 이유든 간에 소시오패스가 자신의 본성을 숨기는 일을 절대로 돕지 말라. 십이. 당신의 정신을 지켜라. 구 장. 당신은 어디에서 왔는가? 만약 적자생존이 오직 개체만을 선택 단위로 한다면 이타성의 진화를 설명하기란 거의 불가능하다. 서로 협동하고 돌봐주는 개체들로 이루어진 집단이 오로지 서로 경쟁하고 상대방을 무시하는 개체들의 집단보다 집단의 차원에서 생존할 가능성이 높다. 생존이라는 면에서 성공적인 집단은 일 등을 놓고 다투는 개인들이 모인 집단보다는 어느 정도는 개인을 무시하고 집단 전체가 한 몸처럼 움직이는 집단일 것이다. 십 장. 왜 양심이 더 훌륭한가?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소시오패스가 정말로 우리보다 더 나은 삶을 살까? 아니면 어쨌든 양심을 지니는 게 더 행복한 운명일까? 학살과 대량 강간을 저지른 대부분의 악인들은 결국 자살하거나 격분한 추종자의 손에 살해되었다. 전 세계적인 거물급 소시오패스의 삶은 거의 불행하게 막을 내리며 이런 경향은 보다 작은 지역의 소시오패스라고 해서 별반 다르지 않다. 결국 소시오패시는 그 크기에 상관없이 지는 게임인 듯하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양심이 없는 삶이 결국 실패하고자 마는 부차적인 이유는 사람들의 분노가 아니라 소시오패시 특유의 심리에서 기인한다. 그 첫 번째는 평범하고 단순한 지루함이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의미 있는 관계를 맺고 의견을 주고받으며 동고동락하면서 자극을 받지만 소시오패스에게는 이런 감정적인 생활이 없다. 그들은 보통 사람들이 서로 부대끼며 살아가는 과정에서 때때로 느끼는 괴로움이나 흥분, 진정한 애착에서 오는 감정적 환기를 전혀 경험하지 못한다.
소시오패스들의 칠십오 퍼센트가 알코올에 의존하며 오십 퍼센트가 그 밖의 약물을 남용하는 것으로 추산되었다.
천구백구십삼 년 미국 정신의학저널에 발표된 또 다른 연구에서는 보통의 정맥주사 방식의 약물 남용자 중 팔 퍼센트만 에이치아이브이 양성이었지만 반사회적 인격장애로 진단을 받은 동일한 약물 남용자 중에서는 십팔 퍼센트가 에이치아이브이 양성임을 밝혀냈다. 소시오패스는 절대적인 자기집착으로 인해 몸의 미세한 통증과 경련, 머리와 가슴을 스쳐가는 모든 감각을 전부 알고 느끼며 빈대에서 리신에 이르기까지 티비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건강과 관련된 모든 정보에 귀 기울인다. 오직 자기 자신에 대해서만 관심과 의식을 집중하기 때문에 소시오패스들은 이따금 심각한 불안신경증이 오히려 덜 심각해 보일 만큼 건강 염려증으로 엄청나게 고생한다. 안타깝게도 특별한 능력과 재주를 타고난 소시오패스에게도 역시 스스로를 제한하는 요인이 동일하게 적용된다. 미술이나 음악 또는 다른 창의적인 활동을 개발하고 촉진시키려면 강력한 실천 의지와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데 소시오패스에게 이를 기대하기란 거의 불가능이다. 아울러 소시오패스는 거의 언제나 혼자만의 길을 걷는데 때로는 잠깐 효과를 보기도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별로 그렇지 못하다. 소시오패스처럼 다른 사람을 조종하는 짜릿함에 빠져들면 자신을 제외한 모든 것은 빛을 잃고 결과적으로 삶의 붕괴를 맞게 된다. 감정적으로 파산한 소시오패스들은 진정한 감성지능을 영원히 잃어버린다. 십이 장 가장 순수한 양심. 양심. 오로지 양심만이 우리가 자신의 입장에서 벗어나 다른 사람의 입장에 서거나 절대자와 소통하도록 만들 수 있다. 양심은 우리가 서로에게 가지는 감정적인 유대에서 생겨난다. 그리고 그 양심의 가장 순수한 형태를 우리는 사랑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저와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를 한번 읽어보셨습니다. 어, 중간중간에 사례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서요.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책을 직접 읽으시면 저랑 같이 읽은 것보다 더 잘 읽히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책을 읽고 나서 과연 누구였을까 하고 한번 고민해보게 되긴 하더라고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